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게 농장에서 따오는데, 참외 장아찌가, 참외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보조로, 참외를 집에서 키우지 않은 사람은 참외 장아찌를 담그기 힘듭니다. 왜냐하면은 시중에서 파는 참외는 노랗게 익은 참외는 장아찌를 담으면 맛이 없고, 이렇게 육질이 단단하고 참외가 조금 덜 익어야 참외 장아찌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외 농사를 지어 가지고 이렇게 참외를 잘 씻어 가지고 참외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참외 장아찌를 하기 위해서 참외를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, 참외는 다 익은 참외는 안 되고 이렇게 참외가 조금 덜 익은 참외를 해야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또 한번 절여 보겠습니다.
이렇게 놓고 소금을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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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넣고
네, 깨끗하게 정리한 참외에 이렇게
참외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참외가 약간 덜 익으니까 육질이 아주 단단하네.
단단해야 장아찌 넣으면 사각사각.
그렇게 시중에 파는 참외는 다 익은 참외는 안 되고, 그러니까 참외를 집에서 농사를 안 짓는 사람은 참외 장아찌 먹기도 힘드네, 그지?
맛있는.
네. 요래놓고 소금은 몇 시간 절입니까?
요거 여기 좀 오그라들 때까지 절이면 되는데 내일 아침에 좀 되면.
그래가지고 몇 시간 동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소금에 절였다 싶으면은, 예, 아침에 자고 올랐어요.
안 자고 기다릴래요?
아침에 하겠습니다. <laughs>
설탕 1, 식초 1, 간장 1, 물 2 해가지고 고추 좀 넣고 따렸어요.
이래가지고 24시간 식혀야 되겠죠. 예.
24시간 아니고요.
그러면, 예.
조금만 식히면 돼요. 약간 밑도리하게 식히면. 네. 요 소스 물을 끓이는 장아찌 물을 넣어가지고 이래가지고
예, 이래가지고 한 얼마나 놔두면 됩니까?
좀 놔뒀다가 다시 한번 때려가지고
예. 네.
한 이틀 정도 놔뒀다가 다시 한번 때려가지고 다시 붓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예, 그럼 맛있는 장아찌가 됩니까?
네.
예, 간도 딱 맞겠지요? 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이런 많은 장아찌가 덜 익은 참외를 하면은 꼬들꼬들하겠지요?
네. 네, 육질이 좀 단단합니다.
아삭아삭. 예,
다 익은 참외로 하면은 육질이 좀 덜 단단하고.
참외가 덜 익은 참외는 팔지는 않겠지요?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